아, 오랜만에 some macro perspective. S&P 500 multiple. 지금은 어디까지 왔고 이게 무슨 의미이고 이게 뭐 앞으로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일단 미국 증시 벤치마크인 S&P 500 인덱스 multiple을 볼 거예요. PE multiple 기준으로 연초에 한 22, 작년 같은 경우는 23 정도 수준까지 올라갔다가 6월 중순, 아마 6월 17일 정확하게는 아직도 그때가 market bottom이었는지 어땠는지에 대한 의견은 분분하지만 어쨌든 6월 저점에 15배수까지 빠져서 한 마이너스 28% 거의 30% 빠졌던 거죠. 이 연초 대비. 그때 또 이 지구 종말론자들이 다 등장을 해서 그들의 말이 새삼 또 다시 주목이 되면서 미국 증시 끝났다. S&P 500 3000 간다. 3000 이하로도 갈 수 있다. 뭐 이런 막 종말론적인 그러다가 최근 한 2달 정도 사이에 다시 multiple이 한 17, 17, 18 정도로 살짝 좀 회생을 했죠. 그런데 이 인덱스 multiple이라는 게 의미하는 게 정확히 뭔가요? 인덱스 하는 것 자체가 이 미국 증시 top 500개 상장 기업들의 value를 하나의 지표로 측정하기 위해서, 보여지기 위해서 각 기업의 시총의 weight를 주어서 산정한 인덱스이죠. 말 그대로. 이걸 보면 전체적인 마켓 흐름이 대체적으로 대부분의 기업들이 뭐 주가가 오르고 있는지, 뭐 잘 되고 있는지, 하락장인지, 다들 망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시총의 가중치를 두기 때문에 요즘같이 뭐 빅테크 기업들이 전체 market cap 한때는 한 20% 가까이 차지할 정도로 이제 치우친 어떻게 보면은 unbalanced, biased index이기도 하고 시총 큰 기업의 주가 방향이 전체 인덱스에 크게 미치는 이렇게 편향된 정보를 주기도 하죠. 그래서 인덱스 multiple이라는 건 미국 증시 전체의 valuation을 봤을 때 이게 얼마나 주주들에게 돌아가는 순이익 대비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종합적인 주가 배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원래 multiple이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봐야지 의미가 있거든요. 그냥 multiple이 10이야, multiple이 뭐 12야 이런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아무 의미 없고 이건 무조건 상대적인 그 비교에 있어서 이제 의미가 나오는 건데 지수에 대한 multiple은 아무래도 이제 상대적일 수가 없으니까 이제 historical multiple, 과거에는 어느 정도 수준이었나, 과거 어떠한 매크로 환경에서는 어떤 수준이었나, 뭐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하면서 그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 편입니다. 지금이 overvalue 된 건지, 뭐 undervalue 된 건지, 그리고 지금 시장의 narrative로는 아직 하락장이 더 남아 있는지, 뭐 곧 반등을 할 건지 등등. 네, 개별 종목의 경우에는 multiple을 볼 때 경쟁사나 뭐 유사업계, 뭐 industry 그런 comp multiple을 보죠.
Valuation이라는 게 재무제표상에 여러 가지 line items가 있지만 일단 위에서부터 top line에서부터 보면은 이제 sales가 있죠. 그리고 이 sales에 대한 이 성장률, sales growth, 매출 성장. 이 매출 성장률 20% 이상의 기대 성장률을 보였던 기업들이 이제 주로 tech 성장주들이었는데 이들의 valuation이 거의 정확히 반타작이 났어요. 연초 valuation 대비 한 50% 이상 빠졌는데 그러면 이 valuation multiple이 낮아졌다라는 의미는 public companies, 이 상장 기업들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일단 가장 잘 쓰여지는 valuation multiple인 PE multiple 기준으로 보면 이게 의미하는 게 뭐 다들 아시겠지만 price to earnings ratio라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그게 그냥 earnings가 아니라 forward earnings, price to forward earnings인 거예요. 현재 주가에 미래 주당 순이익을 나눈 값이 이 PE multiple인 거예요. 미래 기대 주당 순이익, 기대 EPS를 나누는 거예요. 지금 현재 EPS가 아니라. 그렇다면 이 multiple이 낮아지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겠죠. 분자에 있는 stock price, 주가가 떨어지거나 분모에 있는 이 forward EPS, 향후 1년 이상 앞으로 예상되는 기대되는 미래 주당 순이익에 대한 기대치가 오르거나 <laughs> 이도 저도 아니면 주가가 떨어지는 속도가 forward EPS가 이 하향 조정되는 속도보다도 더 클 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이 분자의 낙폭이 더 크다면 multiple은 떨어지죠. 근데 1번부터 보면 사실 지금이 그 상황이죠. 주가가 떨어졌어. 이거는 쉽죠. 이건 쉬운데 2번 같은 경우는 얼핏 보면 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 다시 말하자면 지금의 earnings가 아니라 미래 earnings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어서 이 기대치가 점점 상승하는데 그런데 이 분자에 있는 주가는 그대로 있을 때 multiple이 떨어지는 거죠. 이런 상황이 뭐냐면 마켓에서는 이 상승한 기대치를 반영을 하지 않는다거나 반영을 하지 않거나 못하는, 반영을 할 수가 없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매크로 환경에 놓여 있거나 아니면 기업 자체가 저평가되어 있거나 뭐 이러나 저러나 이러나 저러나 시장이 동의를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earnings가 높아질 거라는 거를. 어쨌든 1번, 2번, 3번 모두 거지 같은 상황인데 그러면 이렇게 valuation multiple이 낮아지는 이런 거지 같은 상황에서 기업들은 어떻게 하느냐? 상장 기업들은 자금 조달을 어디서 하나요? 주식시장에서 합니다. 애초에 주식시장, 이 equity capital market, 뭐 I guess equity and debt, 이 capital market에 대한 쉬운 access를 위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IPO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private company 남아 있으면 얼마나 좋아. 사실 자금 조달 측면에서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다들 IPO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개나 소나 IPO를 하다 보니까 지금 공개기업이 안 돼야 할 기업이 공개기업이 되고 막 그런 막장 상황 기업들이 사실 많죠. 이번에 좀 싹 정리되긴 했지만 하락장이 오면서 어쨌든 자금 조달할 때는 일단 주식시장에서 하게 됩니다. 일단 1번으로 달려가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하지만 이거는 불장일 때만, bull market일 때만 한해서.
물론 bond market 가도 되고 미국 같은 경우는 private placement라는 이 메커니즘을 통해서 이제 사모 방식으로 자금을 조달해오는 방법도 있지만 주가가 순자산 가치보다 높은 valuation을 받는 시기에는 valuation multiple이 높을 때는 이때는 뭐 주식 발행하는 게 짱이에요. <laughs> 그런데 근데 요즘 같이 valuation multiple이 떨어지고 있을 때는, 너무 낮을 때는 어떻게 하냐? 이때 주식 발행을 해서 자금 조달을 한다는 거는 every dollar you raise in the equity capital markets, it becomes dilutive. 무슨 말이냐면 한마디로 주식시장에서 주식 발행을 해서 자금 조달을 하면 오히려 손해인 상황이에요, 기업한테는. 왜냐면 우리 회사의 지금 가치보다 더 싼 값에, 장부 가치보다 더 싼 값에 주식을 팔아서 얻은 돈으로 뭐 EPS를 뭐 올려봤자 뭘 얼마나 <laughs> 할 수 있겠어요. 오히려 회사 가치가 더 희석돼 버리죠. 자, 문제는 요즘 대부분의 기업들이 지금 초초초고 인플레이션 시대라서 비용은 비용대로 올라, 뭐 recession이라고 하면서 뭐 이제 매출도 줄었지, 현금은 말라가지, 쓸 데는 많은데 자금 조달해야 되는데 결국엔 남은 옵션을 생각해 보면은 별로 없어요. 생각해 보면 이들에게 남은 옵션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거지. 일단 1번은 억지로라도 방법이 없으니까 억지로 you raise dilutive equity capital 아니면 정말 미친 것 같이 비싸졌지만 일단 뭐 high yield 부채를 <laughs> 끌어오거나 you tap on the high yield bond market 아니면은 매각하는 방법이 있죠. 뭐 그게 asset sale이 됐던 아니면 그냥 아예 company 자산뿐만 아니라 회사 자체를 매각시킬 수도 있지. 이게 M&A를 시키는 거지. 그 대신 내가 인수가 되어서 뭐 이런 것들밖에 안 남았어요. 돈이 비싸지니까 금리가 너무 올라서 돈이 비싸지니까 돈을 조달해 오기가 너무 힘들어진 거예요, 기업들은. 그리고 이러한 일련의 상황들이 말해줄 수 있는 건 이 자금 조달의 숨통이 트일 때까지는 이렇게까지 위축된 valuation이 다시 이 multiple expansion phase로 돌아오기는 힘들다. 자금 조달이 환경적으로 더 용이해질 때 그게 뭐 돈을 다시 뿌리기 시작하는 거든 아니면 금리를 좀 덜 가파르게 인상하든 아니면 다시 금리를 뭐 낮추기 시작하든 뭐가 됐던 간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더 유리한 기업 주식들은 larger equity capitalization, 시총이라도 커서 아직 equity market access라도 용이한 기업이라던가 strong balance sheet, 레버리지도 낮고 이제 현금 자산에 있어서 좀 경쟁 우위가 있는, 그리고 high margins, 아무래도 요즘에는 매출 성장률 이런 것보다는 마진, 영업 마진이 높은 뭐 EBITDA margin, EBIT margins, 그리고 high ROE. 이 ROE가 높은 이유가 not by excessive debt. 결국엔 자금 조달이 상대적으로 유리한 환경에 있는 기업들을 말하죠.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의 이 어려운 자금 조달 상황과는 상관없이 여유 만만한 기업들이 있는데 그 기업들은 바로 현금 자산이 어마어마한 빅테크 기업 그리고 일부 이제 블루칩, S&P 블루칩 기업들인데 방금 말한 이런 매크로 환경에서 상대적으로 이제 선방할 주식들은 애초에 이런 환경들을 견딜 만한 재무적, 영업적 내공이 있어서도 그렇고 사실 현금으로 웬만한 기업 통째로 사갈 수 있는 기업들에게는 이들이 또 최적의 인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벌써 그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어요. 요즘 인수 루머나 뉴스 같은 게 많이 뜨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기업들은 또 그 인수 관련 소식 때문이라도 기업들이 주가가 뛰고 여러 가지로 이제 catalyst가 좀 많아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historical S&P 500 여기 NTMP라고 하는 거는 it's next 12 months P multiple. 이게 forward multiple 말하는 거예요. Forward price to earnings multiple. 보면 지금 한 17 정도로 왔는데 지난 며칠간 반짝 지금 반등이 있어서 그런데 지금 사실 이게 많이 떨어졌다고는 하지만 작년이나 연초 막 23, 뭐 25까지도 치솟을 만한 했을 때 그때 비해서는 많이 내려왔지만 사실 10-year rolling average랑은 거기 그냥 거의 따라가고 있어요. Historically the rolling average is 뭐 한 16, 17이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섹터별로 breakdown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결론은 valuation multiple이 다시 20대를 찾아가기에는 단기적으로는 그 수준까지 다시 되돌아가기에는 답이 안 나오겠지만 적어도 하방에 대한 추가적인 룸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 multiple 기준에서만 본다면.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무너졌다고 자꾸 표현하기는 하지만 우리는 이제 막 10년 평균치로 다시 수렴한 셈이고 여기서 더 multiple이 낮아질 만한 섹터가 보이죠. 지금 보면은 상대적으로 보면 특히 IT나 consumer discretionary 같은 여기에 그게 다 있거든요. 뭐 빅테크 기업이나 뭐 테슬라 같은 것도 사실 consumer discretionary 들어가고 아마존도 여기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런 이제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시총 큰 기업들이 다 몰린 섹터 같은 경우는 아직도 그 tech valuation bubble이 완전히 걷혀지진 않은 상태라서 아직도 이들은 보면 봐봐, 10년 평균치 대비 1.3, 1.5 이상으로 이게 평균을 상회하는 multiple 수준이죠. 지금 median Z-score가 말하는 게 그건데 이게 표준 편차상 1 이상으로 더 높다잖아. 그래서 forward earnings multiple 기준으로 증시의 방향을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Many characters of summer in New York.